암돼지를 선물 받은 한 농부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할멈, 나와서 이것 좀 봐. 내 사촌 동생이 선물로 주었어. 내일 이 돼지를 잡아서 요리해 먹읍시다. 친척들하고 이웃들을 불러요.
영감, 지금 잡아먹지 말고 대신 새끼를 치게 하는 건 어때요? 돼지들은 한 번에 10마리씩 낳는다고 하던데.
할멈, 당신 진짜 천재 아니요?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좋아요. 좋소.
그렇게 6개월이 지났고 암돼지는 살이 쪄서 100kg가 되었습니다. 농부는 이제 암돼지가 새끼를 낳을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동물병원으로 데리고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이 암돼지는 번식하기에 아주 건강한 상태입니다. 수컷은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집에 이놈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제가 한 마리만 선물 받았거든요.
아, 그렇군요. 혹시 아시는 분 중에 돼지 많이 키우는 분 있나요?
네. 사촌 동생이 돼지 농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암돼지를 데리고 사촌네로 가서 수돼지 한 마리랑 하루 종일 가둬놔 보세요. 그러면 수정을 할 겁니다. 쉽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돼지가 새끼를 뱉는지 안 뱉는지 어떻게 알 수 있죠?
가장 쉬운 방법은 돼지를 아침에 관찰하는 것입니다. 암돼지가 아침 햇살을 받으며 자고 있으면 새끼를 뱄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늘진 서늘한 곳에서 자고 있으면 안 밴 거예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음 날 아침 농부는 어렵게 암돼지를 트럭에 싣고 사촌네 집으로 갔습니다. 수돼지와 하루 종일 가둔 다음 저녁에 다시 데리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침이 되면 농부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창문 밖을 내다보는 것이었습니다.
암돼지가 그림자진 곳에서 자고 있네. 망할! 안 되었구만. 암돼지가 새끼를 베지 않았어. 오늘 또 사촌네로 데리고 가야겠군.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 돼지가 혼자서 트럭에 올라타려고 하지 않으니 원. 내가 100kg짜리를 들어올리다 보니 온몸이 다 아파.
농부는 다시금 어렵게 암돼지를 트럭에 싣고 사촌네 집으로 갑니다. 다른 돼지와 함께 가두고 앉아서 기다립니다.
변태 같은 놈들. 내가 하루 종일 여기 앉아서 기다리는 꼴 좀 보라고.
밤이 되자 다시 암돼지를 트럭에 싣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농부는 아픈 몸을 이끌고 침실로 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농부는 몸살이 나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할멈, 부탁인데 암돼지가 햇빛을 받으며 자고 있는지 그림자 진 곳에서 자고 있는지 좀 봐주구려. 몸살이 나서 진짜 죽을 것 같다오.
영감, 내가 볼게요.
아니, 무슨 일이요? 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어? 돼지가 햇빛을 받으며 자고 있어?
아니요.
아니, 그럼 그림자 진 곳에서 자고 있어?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말 좀 해보. 할멈, 돼지가 지금 어디에 있어?
암돼지가 자기 스스로 트럭에 올라타서 경적을 울리고 있어요.